우와, 우와.
Guess that's what I get for leaning into the best friend.
비행기가 있어.
Now I've got one more ex and two less hands here for holding. Ignored all of my reasons for running far from my feelings. Now I'm down on my knees and watching you as you're leaving.
아, 이게 얼마 만에 이게 제대로 된 자동차 리뷰냐, 그지?
내비 안 치셔도 돼요?
서울 생활 몇 년인데 내비 쳐야지. 자, 차있슈 역사상 사실 이런 리뷰는 없었어요. 사실 저희가 자동차 리뷰하는 채널이긴 하지만 자동차를 니들이 리뷰를 한 게 없고 헛짓거리만 하는 아주 개구쟁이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서 또 다른 감동을 또 충전하는 자동차 우리 GV70을 한번 제대로 한번 리뷰를 하려고 해요. 지난번에 사실 다현이랑 같이 GV70을 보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거를 다현이랑 또 다시 리뷰를 하면은 너무 의미가 없다. 어? 김기욱의 자동차 지식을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주자. GV70을 실제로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만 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 영상을 제작하는 바입니다. 미안하지만 이번 영상은 다현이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재미가 없는 것도 아니야. <laughs> 빤스가 안 나올 것 뿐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이슈는 빤스가 좀 중요하죠.
그죠? <laughs> 근데 또 우리가 또 빤스가 안 나오면 또 조회수가 안 나오고 그러니까 약간 좀 우리도 좀 의도한 게 없지 않아, 있지 않아, 그렇지 않아, 있지 않아, 그지?
그쵸.
리뷰 채널인데 제대로 한번 시승을 해보는, 서울 외곽순환도로를 한 바퀴를 쭉 돌면서 몇 퍼센트 정도 달았는지, 만약에 이제 항속주행을 하면은 또 연비를 얼마나 아낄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은 어느 정도 아, 이 차가 어떤 차구나라는 걸 좀 알 수가 있더라고요. 그지? 그런 거 한번 느껴보고자 제가 아침 10시에 미용실을 가서 머리를 이렇게 이쁘게 세팅을 하고 왔다. 왜? 오늘은 다현이가 없어서 많은 분들이 실망하실까봐. 그래도 이쁘면 됐다.
근데 큰 차이 없으신데요? 굳이 안 하셨어도.
결론은 헛떴었다. 여기 머리 닿는 부분이 좀 푹신하구나.
근데 원래 운전할 때 이렇게 목을 많이 빼고 운전하세요?
완전 키가 높잖아. 웬만한 차의 천장은 내 머리를 만난 적이 있다.
앉은 키가 큰 거예요? 아니면 두상이 크신 거예요? 리뷰하시죠. 예.
사실은 일반 모드로 달렸을 때는 430마력 정도 되는, 진짜 이 차급에 비하면 엄청나지. 이 차도 거의 뭐 2.3톤 무거운 차죠. 배터리가 사실은 진짜로 굉장히 좀 무거워요.
그래도 400km 정도 가는 거면
많이 가는 거지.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까 내비를 치라고 하시지 않았나요?
아니지. 강변북로 쭉 가다가 외곽순환도로 빠진 데 있잖아.
여기는 아닌데 제2자유로 타는 길이 아닌가요?
아, 맞다, 여기다.
왜 뭐라고 하셨어요?
여기가 미안 미안. I'm sorry in the morning.
진짜 말 안 들으시네요.
근데 이제 차였으니까 남자가 누구 말을 듣는다 그러면은 죽을 때가 된 거야.
오래 사실 것 같아요.
그럼 <laughs> 너 뭐 유다연이야? 너 내가 얘기하는데 껴들어.
김기욱 기사님이 리뷰하는 정문 리뷰가 좀 어색해요.
그렇지. 저도 알아요. 내가 한번 해보겠다 이거지. 까부는 거죠. 네, 여기 맞잖아, 그지?
네, 맞습니다.
그지? 그거 내가 얘기하는 거, 그지?
제가 한 말이 맞습니다.
그지?
네.
똑똑해. 너가 이제 세종대학교 이제 경제학과 나온 거 아니야?
그렇죠.
훌륭한 학교지. 세종대에서 싸움 제일 잘하면 세종대 왕이라며. <laughs> 자, 자율 IC부터 제가 외곽순환도로를 한번 쫙 한 바퀴 돌아볼게요. 지금까지 주행거리가 한 12km 정도 되는데 불편한 건 하나도 없어. 승차감적으로는 봤을 때, 그지? 내연기관이 들어가 있는 GV70과의 비교를 했을 때 가격대가 거의 2배 가까이 이제 오른 7,809만 원에 시작되더라고. 내가 원하는 옵션 몇 개 집어넣으니까 한 8,600만 원 되더라고요. 보조금 한 500만 원 정도 받는다 싶으면 한 8,000 초반.
보조금이 얼마까지 나와요?
서울에서 받는다 그러면은 미니멈 한 500만 원 받는다 치고 8천만 원 주고 샀으면은 사람의 만족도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그거를 어디서 느끼냐 이거야.
디자인.
그치, 디자인 들어가지. 근데 사실 GV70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 진짜 잘 빠졌잖아. 그 디자인 그대로 갖고 왔으니까 당연히 만족도는 높겠지.
그렇기는 한데 엔진 모델이 5천대면 살 수 있으니까. 근데 이 같은 디자인인데 얘는 8천, 9천이니까 뭔가 더 많이 받는 느낌이 들어요.
약간 네가 젊어서 그러는지 몰라도 남의 시선을 좀 많이 의식하는구나. 약간 좀 마이너스네 그러면은.
그쵸? MZ 세대들이니까 저희는 또 MZ죠.
너가 MZ야?
겉에 보이 그건 NG.
MZ 새마을금고 할 때 MZ야?
이사님 NG예요 지금 이거는.
사람들이 가장 망설이는 부분이 그 돈 줄 바에는 수입차로 내가 눈을 돌리겠다라는 거 아니야. 우리가 이거를 시승기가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차를 살만한 뭐 메리트가 있다, 요게 중요해. 뭐 내부 실내 뭐 럭셔리해 보이고 이런 거는 사실 이미 살려고 했던 사람들은 판단을 안 해도 돼. 실내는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나는 GV70 실내 한국에서 끌고 다니기에는 너무 럭셔리하다고 생각하고 완벽한 디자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결국에는 운전 질감이거든. 주행을 해본 바로는 출력은 합격이다. 전혀 스트레스가 없다. 왜냐면은 아무래도 여기에 이제 듀얼 모터가 들어갔지. 160kW 정도 되는 파워가 두 개 들어가니까 320kW. 요게 이제 환산을 해보면은 480마력 정도 되는데 부스트 모드 버튼을 썼을 때의 마력이고, 근데 우리나라의 차가 430마력이라고 하면은 이건 너무 파워가 센 거 아니야? 솔직히 300마력만 넘어가도 와, 잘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거는 뭐 출력에 대해서는 논할 게 없는 거지.
맞아요.
그래서 5500 정도 되는 GV70의 내연기관보다는 한 1000만 원 정도는 이미 앞서갔다. 봐봐. 봐봐 이거야.
와, 와, 미쳤다.
봐봐.
와.
100km 넘어가는 속도에서도 스트레스 없이 이렇게 쭉쭉 치고 올라가는 게 고속주행할 때 내가 장거리를 뛸 때도 너무나 편한 거지.
요금 1,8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여기는 1,800원이네. 이것도 궁금했어. 외곽순환도로 한 바퀴 돌면 톨비가 얼마나 나오게?
한 5,000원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너 문과지?
경제학과라.
방금 1,800원 결제됐다니까.
그러니까요.
야, 그러면은 외곽순환도로에 뭐 톨게이트가 3개밖에 없냐?
그건 모르죠.
엄청 많아.
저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운전하다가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하시잖아요. 어떤 걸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표현하시는 거예요?
가장 운전할 때 스트레스 받는 건 뭐냐면은 악셀을 밟았는데 <laughs> 내가 원하는 만큼 나가지 않았을 때, 추월을 한다거나 앞차와의 거리가 너무 많이 떨어져 있거나, 그때 악셀을 내가 깊게 밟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나가지 않을 때, 그때 진짜 짜증나지. 그 다음에 이제 핸들이야. 핸들이 고속주행 때 너무 가벼우면 이거 스트레스 엄청 받아요. 왜냐면은 계속 신경을 쓰고 이거 힘을 줘야 되잖아요. 차선 이탈 방지 장치를 이렇게 켜놓고 살짝만 살짝만 이렇게 컨트롤 해주면은 장거리 운전할 때는 이게 스트레스가 없거든. 그 다음에 느껴지는 게 뭐냐면 시트 착좌감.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이 시트가 내가 좀 악셀을 밟거나 이러면은 약간 잡아주고, 항속으로 주행을 하거나 그러면은 다시 이게 약간 시트를 풀어줘. 야, 이거 세심하다. 지금 우리가 307km에서 시작해가지고 지금 37km 정도 뗐는데, 그러면 몇 킬로 남아야 돼?
270km.
근데 지금 256km 남았거든.
더 달았네요.
그래서 전기차는 고속주행할 때 오히려 전비를 더 많이 잡아먹는다.
근데 저희가 지금 회생제동을 껐잖아요.
그러네.
근데 왜 고속도로에서는 더 많이 먹어요?
그럴 수밖에 없지. 회전 속도가 더 빠르잖아, 고속도로에서는.
아, 더 많이 돌아가니까?
예, 아무리 내가 이제 관성주행을 하더라도 이게 회생제동이 없으면은 내가 한번 악셀을 밟을 때마다 고속으로 모터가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아, 그럼 엔진이랑은 반대네요.
그렇지. 내가 옛날에 그 취미로 RC를 했단 말이야. 좋은 성적은 아니지만 대회 나가고 RC를 가지고 정비하고, 그래서 자동차에 대한 메커니즘이 RC하고 전기차하고 진짜 똑같아. 배터리 쓰는 거랑 모터 들어가고 차가 굴러가는 것까지. 리튬이온 배터리 자체가 굉장히 안정성이 있고 비싼 이유도 알아. RC인들은 다 알겠지만 배터리 조그만 거 요만한 게 있어. 바로 된 거. 요거 하나가 이제 자동차를 10분 정도를 달리게 해주거든요. 그 배터리 하나가 10만 원 정도예요.
네? 그렇게 비싸요?
조그만 게 2.3톤 되는 이 차를 400km나 주행하게 해주려고 하면 얼마나 많은 배터리가 들어가야 하며, 엔진은 대량 생산도 가능하고 그러기 때문에 단가를 계속 낮추고 낮추고 할 수 있잖아. 근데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그럴 수가 없단 말이야. 그게 원가 자체가 비싸다 보니까 내연기관의 차보다 조금 더 비쌀 수밖에 없어요. 네.
근데 두 배나 비싸잖아요.
그래서 한 500만 원은 더 비싼 거를 합리화 시켜줘야 된다 이거야.
근데 그 정도는 저도 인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차가 1,500만 원 정도는 더 비싸다는 걸 합리화 너한테 된 거네. 근데 GV70 이 차 자체가 원래 이렇게 편했나 싶을 정도로 승차감이 편해.
서스펜션이나 이런 부분에서 뭐 좀 장점이 있나요?
엔진이 들어가는 GV70하고 다른 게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갔어요. 자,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이 뭐야? 뭐일 것 같아?
먼저 앞을 예상하고 전자적으로 서스펜션을 조절해 주는 거.
아, 역시 너는 문과 출신이 맞구나. 이 회화는 안 되는데 이 문법은 잘하네. 맞아, 네 말대로 먼저 이 지형을 파악한다라는 거지. 요 앞에 있는 센서 카메라가 서스펜션의 세팅을 순간순간 바꾼다라는 거지. 그러면은 어떻게 서스펜션 세팅을 바꾸냐? 뭘로 바꿔?
스프링.
스프링 조절을 할 수가 없지. 스프링은 스프링인데.
그치, 그치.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바꿀 수 있는 게 쇼바. 그러면 쇼바의 구조를 보면 오일이 차에 있는 통이 있고, 여기서 이제 좀 표현이 그런데 자동차 지식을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주자. 여기 약간 주사기를 떠올리면 돼. 주사기. 그러면 그 안에 물이 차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 이 왔다 갔다 하는 고무 패킹 있지. 구멍을 우리가 한 두 개 뚫어. 그럼 왔다 갔다 하는 속도가 훨씬 더 쉽겠지.
예, 이해했어요.
이해했어? 문과 출신 네가 이해를 하기에는 내가 설명이 좀 부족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해했어?
설명이 좀 부족한 이과 출신이긴 하셨는데 그래도 똑똑한 문과 출신 이해했어요.
너씨 멘트를 사람 연명인 거 참 잘해. 어쨌든 다시 구멍을 막으면은 또 안 움직일 거 아니야. 그 구멍 크기를 조절하는 거야. 이렇게 평평한 도로를 다닐 때는 압력을 조금 조여주고, 그래서 스포츠성이 좀 강하게끔 주행을 하고, 아니면 울퉁불퉁한 노면이 갑자기 발견이 된다? 그럼 살짝 살짝 열어주는 거야. 그래서 전자식 서스펜션이 가격은 에어 서스펜션보다 좀 싸지만 훨씬 더, 예.
성능적으로 보면은 에어 서스펜션보다는 낮은 거예요?
그렇지. 에어 서스펜션이 확실히 편하고 진동도 덜하고 좋아. 근데 이제 단점이 내구성이 좀 떨어져요. 에어가 꽉 차면 터질 수가 있잖아. 터지게 되면은 수리비도 많이 들고 많이 속상해. 물론 에어 서스펜션이 진짜 편하고 좋아요. 에어가 터진 경험을 못 하신 분들은 에어 서스펜션만 타실 거야. 그래서 프리뷰 전자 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서 승차감이 굉장히 좋아진 것도 내가 봤을 때는 요것도 한 500 정도?
아, 그럼 이건 일반 GV70에는 없어요?
없어요.
이게 옵션인가요?
아니, 옵션 아니야. 무조건 들어가.
깡통에도 들어가 있어요?
깡통에 들어가요.
그러면 인정.
인정. 근데 왜 이 전동화 모델로 바뀌면서 전자식 서스펜션을 넣냐? 왜 넣냐? 아무래도 이제 배터리의 무게 때문에 차 무게가 무거워지면 아무래도 서스펜션 제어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그 서스펜션을 그대로 갖고 와서 여기다 꼈다 그러면은 이 차 승차감 엉망이었을 거야.
일단 지금 그래가 저희 2천만 원 정도는 확보를 했거든요.
한 5천만 원에서 2천만 원 올라갔으면 7천만 원이네? 많이 올라갔어.
네, 여기서부터가 근데 좀 마의 구간이지 않을까.
아, 마이 구간이지.
네, 여기서부터.
되게 세밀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가격이 올라가야 되거든. 운전석을 뒤로 할 때 이렇게 애니메이션 나오는 거 참, 이게 모니터가 13.5인치 이렇게 와이드하게 되기 때문에 이 정도 공간은 이런 정보가 나와도 굉장히 기분이 좋다. 방금 왜 삐한 거야? 아, 내 눈을 봤나? 딴 데 보지 마라. 나만 봐라. 내가 바람 펴도 넌 바람 피지 마. 이런 느낌으로.
아, 진짜 외로운 사람들한테는 딱이네요.
그렇지. 외로운 사람들이 있으면은 약간 얘기할 동무가 있고 자기를 챙겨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솔로들을 감싸줄 수 있는 그런 차네, GV70이.
차의 장점 중에 하나가 엔진차를 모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 난다고 하잖아요. 실제로 그런 느낌이 나세요?
실제로 그런 느낌이 나요. 엔진은 우리가 엑셀을 밟았을 때 그 힘이 이제 타이어까지 전달되기까지는 어느 정도 그래도 시간이 걸려. 아무리 짧게 하더라도 0.5초는 걸린단 말이야. 그 절대적인 시간을 전기차에서는 그대로 세팅하기가 쉽지가 않지. 이 차는 전기차스럽지 않게 밟았을 시에 바로 반응이 오지 않고 텀을 주고 움직인다. 이런 디테일하게 전기차의 세팅을 잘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사람들은 전기차를 갈아타고 있는 사람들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이 이질감 없이 만드는 이 센스가 필요한 거야. 그래서 현대는 센스를 만들어 준 거지.
저도 이거 타고 오면서 느낀 거는 보통 전기차는 전기차 느낌을 좀 많이 났거든요. 근데 얘는 좀 그런 느낌 덜한 것 같아요. 그냥 승용차인데 잘 나가는 승용차 느낌.
그렇지.
그 부분에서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가실까요?
지금 이제 회생제동을 4단계로 올려봤어. 한번 맥시멈으로. I 페달이 켜졌다고 나오거든요. 이게 I 페달이 뭐냐면 페달 컨트롤을 할 수 있다라는 거지. 악셀 페달로만 우리가 이제 주행 컨트롤을 할 수가 있는데, 운전 잘하시는 분들은 이제 관성주행 하잖아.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여기서 살짝 떼면 브레이크가 바로 걸리거든. 반자율 주행 모드로 해놓으면 여기 자동으로 이렇게 돼. 장거리 뛸 때는 이게 더 좋겠지. 내비게이션이랑 연동돼 가지고 이게 자율주행이 되거든. 원래는 운전자가 한 명이잖아, 자동차는. 근데 요거는 운전자가 두 명이다.
두 명이.
이야, 기가 막힌 슬로건이네. 현대에서 전화 와가지고 그 슬로건 저희가 쓰면 안 될까요? 그러면서 저한테 한 10만 원만 주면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지?
네, 전화가 안 오더라고요.
그지?
네.
어쨌든 야, 이거 액티브 사운드 한번 켜볼게. 아, 자율주행 모드에서는 엔진 사운드가 안 나오게 돼 있네. 그 페달을 밟고 안 밟고를 조금 숨기고 싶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내가 밟은 게 아닌데 갑자기 악셀 소리가 갑자기 크게 들릴 수도 있잖아. 그럼 운전자가 놀랄 수도 있지. 그럼 약간 배려지. 그러니까 이런 세심한 배려를 제네시스에서 생각하고 생각하고 회의를 통해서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해서 이렇게 결정을 한 거 아니야. 예, 현대 직원들이 진짜 힘들게 힘들게 회사 생활을 하고 있다.
현대한테 돈 받으셨어요?
안 받았어. <laughs> 받은 건 없어. 이건 또 들어가네. 반자율 주행 모드를 해놨잖아. 근데 내가 악셀을 밟으면 액티브 사운드가 또 그때부터 다시 들려. 다른 걸 바꿔보자. 미래지향적 사운드.
타이칸에 들어있는 그런.
아, 타이칸 느낌이구나.
네, 맞네요.
아, 이거는 타이칸 또 빨았고, 모터 사운드가 하나 더 있어.
이거는 그거예요. EV6에서 나던 소리.
아,
<laughs> 이 드라이브 모드 얘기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드라이브 모드? 일단 에코 모드. 방금 트럭 소리였어.
진짜요? 아, 이게 확실히 좀 느껴지네요, 에코인 게.
출력을 제한하는구나. 딱 절반 정도만 쓰네. 요거는 이제 감동은 없다. 전기를 아껴주는 게 확실히 느껴진다. 드라이브 모드를 다시 컴포트 모드로. 와, 컴포트 모드만 해도 와, 이렇게 마력이 다르.
와,
컴포트가 아니야 이거는. 그 엔진 자동차에서 봤을 때는 그냥 스포츠 모드 급이야.
맞아요, 맞아요.
보면 여기서 스포츠 모드까지 한번 가보면 이게 그거야. 전기차 반응이야 이게. 확확 튀겨나는 게 이게 알지? 앞에가 들리잖아 이렇게.
오, 맞네요. 오, 오,
그지? 이게 일반적인 전기차의 반응 속도야. 배터리 갖고 있는 거 그냥 다 풀어버리는 그냥 느낌이네. 근데 여기다가 부스트 버튼을 누르면은 어떻게 되는지. 앞차와의 거리를 좀 간격을 두고 부스트 모드를 켰어. 와, 10초만 쓸 수 있네.
우와, 우와,
와! 우와, 야. 하이퍼카를 탄 것 같은 느낌이었어. 하이퍼카를 아직 안 타봤는데 만약에 탄다면 이런 느낌. 한번 더 해볼까? 우와!
우와, 진짜. 우와, 오, 비행기 같아.
우와! 우와! 야, 이 정도면 한 300 정도 더 쳐줘야 돼.
아, 이건 진짜 인정하겠습니다.
그지?
예.
등에 시트가 확 붙는 느낌이 드는 거는 슈퍼카 아니면 못 느끼잖아.
그쵸.
요거는 내가 봤을 때는 300이 뭐야.
한 500 이상 값어치를 쳐줘도 나는 쳐주는데 그래도 냉정하게 300 정도만 쳐주자.
그쵸.
야, 이게 나는 사실 아까 스포츠 모드만 했어도 이 정도면 충분한데 부스트를 뭐하러 넣었을까 이 생각을 했거든?
맞아요. N 모델들 있잖아요, 차. 그거 같은 경우는 한 번 쓰면 다음 번 누를 때까지 조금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렇지.
얘 같은 경우는 부스트 모드를 거의 계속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엔진차와 모터차의 특징이 이제 완전히 다르다. 그 엔진차에 부스트를 썼다라는 건 뭐냐면은 엔진을 너무 과열해서 썼다. 그러면은 이걸 확실히 식혀주는 시간이 필요하죠. 그래야 엔진의 뭐 내구성이나 성능들을 오래오래 쓸 수 있으니까. 근데 모터는 뭐냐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열은 나죠. 근데 빨리 식어요. 그러니까 RC 할 때도 모터를 쓰고 차가운 공기로 식혀주는 거거든. 요런 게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거야. 차 처음 사면 길들이기를 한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길들이기를 잘해야 성능 자체가 앞으로 오래 간다 판단을 하시는 것 같은데, 실제로 요즘에 나오는 차들은 이미 길들이기가 끝나서 나온다는 얘기도 있어요. 굳이 뭐 길들이기를 할 필요도 없다, 뭐 여러 의견이 있는데 어쨌든 길들이기는 필요하다라는 거 아니었어, 그지? 내가 계속 이제 RC랑 접목해서 비교를 하는데, 내가 처음에 그냥 내 모터로 대회를 나갔을 때 완전 꼴등했어요. 나랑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왜 나는 꼴등을 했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권재관 형이 야, 여기서 길들이기 한 모터를 팔아, 그걸 사서 달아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길들이기 모터를 써서 껴봐, 껴고 돌려보잖아? 확실히 다른 거야. 똑같은 모터인데 길들이기를 하니까 이게 성능이 달라지더라고.
그러면 이 차도 길들이기가 해야 된다는 거네요?
하면은 더 좋은 성능을 낼 수가 있다라는 게 맞지. 근데 주행하는 성향에 따라서 모터가 길들여지는 게 아니야. 모터를 그 사람 완전히 분해해가지고 청소를 싹 한 다음에 모터 길들이기를 하는 거라서, 사실 자동차에 들어가는 모터의 길들이기는 우리가 할 수 없어. 할 수 없으니 그냥 편하게 길들이기 따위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타시면 된다. 이게 결론이야 사실. 근데 나중에 자동차 모터 길들이기 튜닝 업체가 생기면 막힐 수는 있겠지.
또 하나 궁금한 게 저희 핸드폰도 그렇듯이 한 1, 2년 지나면서 배터리 수명이 점점 짧아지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인가요?
그게 이제 리튬이온 배터리의 성향을 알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리튬이온 배터리의 가장 장점이 뭐냐면 보관성이야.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그대로 보관을 해도 배터리 용량이 그대로 있어. 니켈 수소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출력이 쓰면 쓸수록 배터리가 올라가. 그 다음에 이제 출력이 떨어지잖아. 미니카 같은 거 처음에는 미니카가 빨리 돌아가다가 점점 속도가 느려져.
네. 그쵸.
출력이 저하된다는 거야.
힘이 약해져요.
마치 나이 먹고 그런 느낌이야. 서서히 죽잖아. 근데 리튬이온은 뭐냐면 처음부터 출력을 100%를 성능을 발휘해줘.
아, 네네.
계속 유지해. 한 80% 정도 썼다? 그러면 딱 꺼져. 근데 이렇게 끝 할 때까지 배터리를 쓰면 안 돼. 그러면 리튬이온 배터리는 굉장히 위험해져. 이 배터리가 연기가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자동차에 들어간 리튬이온 배터리가 한 10%, 20% 남았을 때 여기서는 이제 0%라고 나올 거야.
그래서 절대 리튬이온 배터리는 자주자주 충전해 주는 게 좋다. 100% 충전이 아니라 80%까지 충전을 해서 10%까지 쓰고 80% 충전해서 10% 쓰고, 이렇게 계속 자주 충전해 주는 게 리튬이온 배터리를 오래 쓰는 방법이에요.
결국엔 자동차 배터리에도 수명이 있기는 한 거예요?
수명이 있지. 배터리는 영원한 건 없어요. 그러나 오래 쓰죠.
그러면 차 같은 경우는 보통 막 오래 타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중간에 그런 배터리를 갈아야 되네요?
그렇지. 한번 교환을 해줘야 돼.
이게 만약 10년 뒤에 저희가 배터리를 간다고 치잖아요. 그럼 한 1,000만 원 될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기름을 넣는 게 더 싸겠는데요?
바보야. 그때 팔아야지. <laughs> 여기 자유로 다시 왔죠? 총 140km를 달렸어요.
얼추 딱 맞는데요? 자유로 IC 탈 때는 290 얼마니까 지금 153이면 거의 한 140km 정도? 거리상으로 보면은 거의 맞는.
오케이, 오케이. 회생제동 1단계로만 해놔도 전비를 이렇게 아낄 수가 있구나.
그럼 400km 될 수 있겠네요.
그러면 될 수 있겠다.
네.
만약에 저기 그 멀미를 좀 둔하게 느끼시는 분들은 회생제동 2단계나 3단계로 해서 운행을 하시면은 훨씬 더 주행거리가 길 수가 있네. 우와, 방금 봤어? 되게 덜컹거리는 데거든, 여기가.
맞아.
알지?
네.
여기도 마찬가지고, 봐봐. 아이고. 잠깐만, 이게 차가 계속 막 이게 마사지가 들어간 건가? 아, 이거 그거다. 여기 보면 시간이 1시간 4분 지나가고 있잖아. 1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안마를 해줘. 기가 막히지?
네.
이게 현대의 감성이라니까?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한 감성들이 나머지 금액을 다 채워주는 거거든.
그게 1,000만 원이네요?
10만 원까지 아니잖아. 한 500이었잖아. 총평을 들어가면 사실은 이제 이 차 그 GV70 전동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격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구매를 꺼려 하시거든요. 가격적인 메리트는 확실히 있어요. 배터리 값도 생각을 해야 되고, 이 차의 주행성이나 아니면은 기능들, 그리고 세심한 부분들이 엔진이 들어가 있는 모델보다 훨씬 더 좋은 부품을 써서 잘 만든 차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그 값에 팔 수밖에 없었던 제네시스 입장도 나는 이해를 한다. 만듦의 완성도는 굉장히 좋다. 오히려 저는 독일 3사보다 훨씬 더 잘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내가 이 차를 사냐? 이게 존나 고민되는 부분이거든, 이게. 내가 이렇게 존나 좋은 차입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러면 너는 사냐? 8천만 원 주고? 8천이면은 X3나. <laughs>